수원은 비교적 진상이 많았다?
저는 조금, 네.
수원분들 일어나십시오. 안녕하세요, Give Me Know 시청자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은 같은 동네에 서식 중인 <laughs> 고기에 진심인 남자를 한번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고기에 얼마나 진심이길래, 그리고 우리 고기 많이 먹잖아. 고기 먹을 때 어떤 꿀팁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 고기 살 때 좀 어떤 꿀팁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차차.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laughs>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수내동에서 고깃집을 일 년 육 개월째 운영하고 있는 서른일곱 살 김준영이라고 합니다.
아, 씩씩하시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하다가 이제 고기는 판매를 하게 되신 건가요?
원래 이제 부모님이랑 오 년 정도 이제 장사를 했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제빵사 일을 했었어요.
네네.
근데 제빵사라는 게 사실상 박봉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을 키우려다 보니까 사실 빵을 해서는 좀 먹여 살리기 힘들겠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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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래도 남들이 했을 때 이제 매출도 좀 잘 나오고 단가도 높다.
네네.
그리고 좋은 재료로 좀 정서 이제 정직하게 장사할 수 있는 게 고깃집이다 생각을 해서 이제 고깃집을 하게 됐어요.
네. 아, 그러면 뭐 어떤 것들을 판매를 하고 계시나요? 아, 뭔가 이건 <laughs> 좀 광고 같은데.
아, 저희 가게 컨셉으로는 이제 지리산 흑돼지를 제가 따로 농장이랑 직거래를 해서 다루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손님분들이 고기 맛이 좀 다...
자영업 관련해서 이런 것 좀 여쭤보고 싶은데, 사실 막 창업 힘들다 힘들다 하잖아요, 최근에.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창업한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처음에 창업할 때 좀 준비했던 것들이 있나요, 좀?
네. 우선 오 년 정도 저는 자영업 경험이 이제 부모님이랑 간접적으로나마 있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잘 하는 부분을 알고 있었어요. 저희가 일하는 상권이 굉장히 동네에 있는 골목에 있는 상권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런 데서 어떻게 해야지 좀 오랫동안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을까를 좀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쪽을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사실 뭐 요즘 불경기다 뭐다 해가지고 뭐 장사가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네.
되게 이제 장사가 잘 되겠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좀 살아남겠다라는 거를 위주로 좀 생각을 하신 거네요, 맨 처음 시작하실 때.
아무래도 처음에는 그렇죠. 처음부터 잘 될 거라는 생각은 할 수가 없으니까요.
네네. 아, 그리고 좀 이제 요식업 관련해 가지고 좀 여쭤보자면, 좀 메뉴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사실 프랜차이즈가 아닌 이상 본인이 메뉴 개발을 다 해야 되는데, 맨 처음에 창업하실 때 어떻게 하셨나요?
저 같은 경우는 우선 일 년 정도 고기 잘 되는 고깃집들을 좀 많이 찾아다녔어요.
네. 음,
그래서 이, 이 고깃집이 왜 잘 될까를 되게 연구를 많이 했는데, 처음 이제 자영업자들이 실수하는 부분, 유명한 가게들을 보통 많이 찾아다녀요.
네네. 네.
근데 실상 개인 업자들이 개인 집을 창업을 한다고 그런 화려한 식당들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네.
나중에는 오래된 가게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다녔어요.
그간 영업한 데는 그 이유들이 있을 거니까.
맞습니다.
음, 가장 큰 이유가 뭐였나요? 가장 오래 영업한 곳들은?
일단은 공통적인 특징은 고깃집에서 정말 임팩트 있는 무언가 한 가지가 있다.
네.
오히려 반찬이 다양하지 않다.
음,
정말 고기 맛과 이제 고기를 딱 어울리게 할 수 있는 그 반찬 한 가지면은 정말 충분했다.
네네.
그리고 그 사장님만의 서비스 철학이 있었다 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와닿았었습니다.
음, 아, 어떤 서비스 철학이었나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이제 정말로 저희 가게의 롤모델이 된 이제 식당이 이천의 최대포라는 집이 있었는데, 그 할머니네는 김치가 정말 맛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네. 근데 정말 맛있다고 <laughs> 하니까는 내려와서 진짜 김치를 알려주신다고 김장 때 무조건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어, 음, <laughs> 김 사장님의 <laughs> 서비스 철학은 뭔가요?
물론 가지는 못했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같은 값을 내더라도 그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하자라는 게 이제 좀 제 철학이었고요.
네네. 네네.
계산할 때 항상 웃으면서 계산을 할 수- 하고 돌아갈 수 있게 하자가 제 철학이었어요. 네.
음, 아닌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이제, 아, 진짜 만족을 못 해가지고, 아, 인상 쓰면서 막 결제하고 이런 분들도 계, 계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지역마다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분당이라는 상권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열에 아홉 분 같은 경우는 가격을 좀 잘 안 보시더라고요.
예.
얼, 얼마 나왔어요?
아, 가격을 잘 안 본다. 음,
라는 질문보다는 그냥 계산해 주세요 라는 <laughs> 대부분이 끝이었고, 여기 수원에서 이제 분당으로 왔지만은 분당에서 되게 장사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항상 가족분들이 굉장히 밝은 표정이랑 대화를 나누면서 굉장히 화목해 보이더라고요.
음, 어, 네네. 네.
그러, 그러다 보니까 찡그리거나 이제 그런 모습의 손님분들을 일 년 반 동안 이제 영업을 하면서 아직 제대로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들이 그렇게 행복해 했던 이유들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우선은 여기 아파트가 굉장히 비싸요.
네네. 요거는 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고기들 많이 사 드시잖아요.
네. 네.
좀 고기 살 때 좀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이거는 이제 뭐 지방 논란도 많기는 한데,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들이 훨씬 고소한 맛은 있어요.
네네. 네.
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소비자들은 좀 싫어할 수는 있는데, 좋은 고기를 정육점에서 고르거나 마트에서 고르면은 반드시 이제 앞쪽에 오돌뼈가 있는 부분을 골라라 라는 게 이제 좀 특징이었습니다.
음, 네네. 음, 삼겹살은 그게 더 맛있다.
맞습니다.
근데 오돌뼈 먹기 귀찮잖아요.
그게 갈비 쪽에 있다 보니까 뼈 쪽에 있는 고기가 맛있다고 하잖아요.
네네. 아, 아, 그러면 이제 고기 파는 사람으로서 좀 사람들이 모르는 좀 가성비 부위 이런 것들이 있나요?
네.
자취생들이 좀 사 먹을 만한.
이제 앞다리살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맛있거든요.
네네. 앞다리살.
네, 사람들이 보통 퍽퍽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지만은 맛있는 부위 앞다리살은 삼겹살보다도 고소하고 이제 훨씬 부드러워요.
네. 음, 음,
특히나 이제 흑돼지 앞다리살 같은 경우는 마트에서 사더라도 많이 비싸지 않거든요.
네네. 네네.
한번 사서 드셔보시면은 정말 다른 거 느끼실 수 있어요.
음,
육백 그램 정도에 만 원 초반대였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좀 이런 이제 가게들도 좀 여쭤보자면, 그러면 지금 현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나요? 월 매출 같은.
공개를 해도 되나요?
<laughs> 해주시면 좋습니다.
<laughs> 최, 네.
네.
뭐 최고 매출은 저희가 이제 스물네 평의 테이블은 아홉 개라고 봐야 되고요.
네네. 네네.
한 칠천만 원 조금 안 되게 나오고 있습니다.
월 매출이요?
뭐. 네.
음, 그럼 마진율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네. 저는 조금 개인 가게지만은 낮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세금 제외하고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처음에 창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하고 창업을 해라, 이런 것들이 있나요?
네.
좀 요식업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우선은 일 년 정도는 이제 두 개 가게에서 일을 꼭 해봐라. 그 분야에서 이제 일 년 정도 근무를 해보고 꼭 창업을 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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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것도 모른 채로 하면은 백 퍼센트 망합니다. 돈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제 본인이 주방부터 홀까지 모든 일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솥뚜껑을 사용을 하는데 저는 사실 <laughs> 구워주는 가게에서 보통 일을 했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전혀 다른 부분이다 보니까 처음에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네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전혀 모르다 보니까 처음 일, 이 개월은 굉장히 애를 먹었거든요.
음. 아, 뭐 요거 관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애를 먹은 거군요.
맞아요. 어,
음, 그러면 이제 뭐 다른 불판하고 솥뚜껑을 쓰는 이유가 있나요, 좀?
솥뚜껑을 쓰는 이유는 저는 상권에 대한 특징 때문에 솥뚜껑을 썼는데, 사실 주물 불판이랑 코팅 불판 그리고 직화 불판 이렇게 좀 세 가지로 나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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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쓰는 건 이제 주물 불판인데, 이제 코팅 불판이랑 다르게 고기 자체의 맛을 제일 잘 살려주는 게 주물 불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삼겹살 같은 경우는 직화에 구우면 오히려 숯향이 너무 과하게 배서 고기가 좀 느끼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코팅 불판이나 오히려 이런 가스 불판 그런 데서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아, 네. 네. 네네.
자신이 목살을 팔겠다, 이렇게 아니면 앞다리살을 팔겠다, 이런 집들은 보통 이런 이제 직화 불판이 훨씬 더 이제 유, 유리하죠.
네. 네네. 네. 현재 자영업을 하면서 좀 가장 힘든 점이 뭔가요, 좀?
아무래도 사람 문제죠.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점심 장사부터 저녁 장사까지 하다 보니까 조금 그 부분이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리고 반찬 같은 것부터 하나하나 다 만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다른 것보다 좀 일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음, 아, 그래서 돈을 더 주신다면서요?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지원이 없더라고.
네네.
그, 그런 거면은 돈이 너무 그 제가 좀 적었나?
네. 적나? 그리고 사실 이제 알바생이나 이런 직원분들은 사장님의 좀 이런 고충들을 잘 모르잖아요. 좀 이제 사장님을 대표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 사실 사장은 하루에 몇 시간을 일하나요?
보통 일반적인 경우 열두 시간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좀 다르지만 저는 이제 출퇴근하는 거리가 일단 있어요.
음, 네네.
근데 아침부터 저는 장을 보거든요.
네.
그래서 여덟 시에 이제 보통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이제 챙기고 여덟 시에 나와서 장을 보고 한 여덟 시 사십 분에 수원에서 출발을 해요.
네. 네네.
그래서 도착하면은 아홉 시 반 정도가 되거든요.
네네.
그때부터 이제 마감을 하면은 열 시 반에서 열한 시. 그리고 집에 가면은 보통 한 열한 시 반, 열두 시가 씻고 누우면은 그 한 열네 시간 되겠네요. <laughs> 저희 같은 경우는 가족들이 같이 이제 일을 많이 해요. 지금도 이제 제가 오늘 이제 중요한 인- 인터뷰가 있어서 나갔다 올게 하면은 되레 이제 질문하는 게 또 놀러 가?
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수업을 하거나 이제 외식업 하는 사장님들이랑 이제 공부하는 모임을 같이 하는데 또 술 마시러 가?
음, 네네. 네네. 음,
사실 사장님은 안쪽에서 일을 하는 것보다 밖에서 이렇게 자기 개발을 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요.
네. 네.
안에서만 정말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밖에서 조금 넓은 이제 생각을 가질 수 있는 환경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그쵸. 아무래도 이런 모임을 가는 데는 이유들이 다 있는 거죠.
네.
사장은 돈을 만들어야 되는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보통 인터뷰 봤을 때는 좀 약간 매운맛들도 많던데 네, 저는 좀 질문들이 다 순한 맛이네요.
네네. 네네. 아, 매운맛으로 해드릴까요?
아,
가끔 넣어드릴게요. 가끔. 이제, 가끔 이제 뭐 불닭소스처럼. 그럼 진상 손님도 없었나요, 혹시 여태까지?
음, 없었어요. 저희 상권뿐만이 아니라 분당에서도 조금 가격을 비싸게 책정을 했어요, 제가.
네네.
그러다 보니까 손님층도 조금 이제 그걸 쓸어 오시는 손님층이어서 그런지 좀 그렇게 뭐 진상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없어요.
음,
마음의 여유가 좀 있어서 <laughs> 그런지 진상분들이 없더라고요.
마음의 여유. 아, 그리고 좀 동네 얘기를 자꾸 해주시는데, 네.
네.
그럼 좀 여쭤보자면, 수원하고 분당하고 뭐가 그렇게 다른가요?
네.
좀.
아, 저도, 저는 수원에 오래 살았거든요.
네네.
어떻게 보면은 좀 분당을 제가 이제 올려치기라고 말을 해서 하자면은 사실 수원에서는 대부분 이제 동네에서 웨이팅을 해서 이 식당에 대해서 기다린다는 문화 자체가 되게 낯설어 했거든요.
아, 네네.
네, 근데 분당에서는 가게에서 이제 기다리면 뭐 한 시간씩도 기다리시더라고요.
수원은 비교적 진상이 많았다?
저는 조금, 네.
수원분들 일어나십시오. <laughs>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웨이팅을 한 시간씩 해가지고 식당에서 밥을 먹는다라는 건 저는, 저는 이해 못합니다.
네.
네, 저는 뭐 이해를 못하는 편인.
아, 네.
아, 그럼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주, 주실 수 있는 서비스 같은 게 있나요? 좀 요거 보고 찾아왔다 막 이런.
아, 이거 찾아, 찾아온다.
네네.
고기 일 인분 제가 바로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아, 네, 진짜 준대요. 네.
네.
저는 모르겠어. 네, 그러면 이제는 마지막 질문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채널은 하나의 시, 이 채널은 하나의 메신저로서 김준영 님이 세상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나요?
자영업이라는 게 사실 지금 되게 불황이라고 하고 불경기라고 하는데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레드오션에서 이제 파란 배를 띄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고깃집 씬에서도 사실 고깃집이 정말 많지만은 아직까지도 고깃집을 오픈을 하는 분들이 제일 외식업에서는 제일 많다고 해요.
네. 네. 네네.
그만큼 돼지고기 자체가 이제 수요도 많고 경쟁자도 많지만 특별한 차이점을 갖추고 이제 본인이 열심히 하면은 저는 자영업이 굉장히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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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자영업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야지만이 정말 자영업 지친 이런 시간, 시간적인 부분에서나 정말 이런 마음이 지칠 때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니까 그만큼 더 행복하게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음.
네, 대한민국 자영업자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네, 너무 이제 착하게만 얘기해 주시네요. <laughs> 아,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뭐 따로 하고 싶은 얘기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나요? 그녀를 위한 영상 편지라든지 전 여친.
아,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하루는 주변인들에게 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크리에이터로 살아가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게 이름 뭐라고요?
육일돈입니다. 육지에서
네, 서비스 주신데. <laughs> 저는 다음 인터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감사합니다.